클래시 오브 클랜 싱글플레이 공략 13번째 박격포입니다. 상단의 대포 2개와 하단의 대포 2개 그리고 박격포 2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벽 안쪽에 빨간 공간으로 자이언트를 먼저 각각 양쪽에 5마리씩 떨어뜨려 줄 겁니다. 자이언트를 대포를 다 부수고 바로 박격포를 공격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상단에 있는 대포도 공격하기 위해 갈 때 대포 바깥쪽에서 아처를 3마리에서 5마리 정도 추가로 뽑아줍니다. 디펜스 타워가 다 제거되었으므로 남은 건물들을 이제 자이언트와 아처가 부실 때까지 기다리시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